우리 말띠 보살님들, 이천이십육 년은 정말 귀한 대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런데 좋은 기운이 강할수록 조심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좋은 복을 놓치지 않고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꼭 당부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급한 성격 다스리기입니다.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자형살을 지혜롭게 피해 들어오는 재물을 꽉 잡는 비책을 명인보살이 차근차근 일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운세는 전통 명리학을 바탕으로 한 흐름 읽기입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늘 잊지 마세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 연생별 운세는 영상 설명란에 시간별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리는 돈복을 지키는 비책만큼은 꼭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말띠에게 주어진 이 뜨거운 기운 제가 꼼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말띠 분들 그동안 앞만 보고 달리느라 정말 숨 가쁘셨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 결과는 생각보다 더디고 내 마음 같지 않아 속이 타들어가는 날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합니다. 하지만 이제 어깨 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말띠가 진짜 자기 세상을 만난 격입니다. 광야를 달리는 천리마처럼 거칠 것 없이 나아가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께 거부할 수 없는 세 가지 거대한 파도가 칩니다. 첫 번째 파도, 일복의 쓰나미입니다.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일이 쏟아집니다. 직장에서는 중책을 맡고 사업에서는 주문이 밀려듭니다. 몸은 고되지만 움직이는 만큼 확실한 성과가 보장되는 해입니다. 두 번째 파도, 주인공이 되는 명예입니다. 어딜 가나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습니다. 모임의 리더가 되거나 직장에서 승진하여 사람들 앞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의 존재감이 가장 빛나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 파도, 노력의 대가인 재물입니다. 흘린 땀방울이 배신하지 않고 정직하게 통장 잔고로 돌아옵니다. 요행이 아니라 실력으로 부자가 되는 운입니다. 그런데 보살님들, 여기서 잠시만 숨을 고르셔야 합니다. 이 모든 복을 한순간에 흩어지게 만들 수 있는 안타까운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형살입니다. 자형살이란 내 기운이 너무 강해서 스스로를 볶아대고 제 발에 걸려 넘어지는 형국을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말띠는 엔진은 페라리인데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와 같습니다. 너무 급해서 서류를 대충 보고 도장 찍거나 욱하는 성질을 못 이겨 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일하다가 병원 신세를 질 수도 있어 제가 염려스럽습니다. 명인보살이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조건 속도를 조금만 줄여주세요.
빨리 가는 게 이기는 게 아니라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이기는 겁니다. 특히 투자나 사업 확장은 내 기분대로 결정하지 마시고 반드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셔야 합니다. 아무리 천운이 들어와도 결국 그 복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건 보살님의 신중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스스로 복을 걷어차지 않도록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멈춤의 비책과 절대 금기 사항을 연생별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출생 연도별로 더 구체적인 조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오십사 년생 갑오생 청말띠 어르신들, 어느덧 칠순을 훌쩍 넘기셨지만 마음만큼은 여전히 청춘이시죠. 평생을 쉬지 않고 달려온 그 열정 덕분에 가정을 일으키고 자식들을 키워내셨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 뜨거운 열정이 오히려 어르신의 몸을 상하게 할까봐 제가 걱정이 앞섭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 기운이 갑오생의 나무 기운을 만나면 불길이 너무 거세집니다. 이게 건강으로는 혈압이나 심장, 뇌혈관 쪽으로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뒷목이 뻐근하거나 가슴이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운세는 흐름을 미리 짚어 대비하자는 것이지 의학적 진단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몸이 보내는 신호가 느껴지신다면 제 이야기는 참고만 하시고 반드시 의사 선생님의 전문적인 진단을 최우선으로 해주세요. 그게 진짜로 액운을 막는 길입니다. 어르신의 건강이 무너지면 곧 자식들의 눈물임을 잊지 마세요. 또한 이 시기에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야 가정의 평화가 옵니다. 나이가 들면 경험이 많아지니 자식들이나 배우자가 하는 일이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 해라 저리 해라 훈수를 두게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게 큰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뱉은 급한 말이 화살이 되어 가족들 마음에 상처를 냅니다. 올해 어르신께 드리는 최고의 비책은 져주는 것입니다. 자식들에게 맡기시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 허허 웃어주십시오. 억지로 이기려 하지 않고 고집을 내려놓으실 때 오히려 자식들이 그 지혜를 존경하게 되고 집안에 웃음꽃이 핍니다. 문서운이나 재물운은 평이하지만 자식 덕으로 인해 용돈을 받거나 효도 여행을 가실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 어르신, 제발 이천이십육 년에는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 그저 잘 드시고 잘 주무시며 건강만 챙겨주십시오. 그게 최고의 대운입니다. 절대 금기 사항은 욱하는 마음입니다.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숫자 셋만 세고 말씀을 아끼십시오. 그 삼 초가 가정의 평화를 지킵니다.
우리 육십육 년생 병오생 정말띠 보살님들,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께 정말 뜻깊은 해가 됩니다. 태어난 해의 간지가 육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는 해, 즉 여러분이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해입니다. 진짜 청춘은 지금부터죠. 그동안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치열하게 사느라 미뤄뒀던 나를 위한 인생이 비로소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인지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대로 늙을 수 없다, 무언가 다시 저질러 보고 싶다는 뜨거운 열정이 솟구치게 됩니다. 이 기운 덕분에 직장에서는 은퇴 시기임에도 오히려 새로운 스카우트 제의를 받거나 사업에서는 그동안 망설였던 확장을 시도할 용기가 생깁니다. 재물운도 아주 강력해서 그동안 묶여있던 문서가 풀리거나 노력한 투자가 결실을 맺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보살님, 여기서 제가 꼭 잡아드려야 할 고삐가 있습니다. 병오생이 또 병오년을 만났으니 불과 불이 만나 너무 뜨겁습니다. 이게 자칫 과속을 부릅니다. 내 인생 마지막 기회다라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져서 남의 말만 믿고 덜컥 큰 돈을 투자하거나 준비 없이 일을 벌일 수 있어 염려됩니다. 특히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큰 이익이 보일 때가 가장 조심해야 할 때입니다. 운세의 기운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을 진짜 내 돈으로 만드는 건 결국 보살님의 차분한 판단력입니다. 그러니 운이 좋다니까 무조건 된다고 맹신하기보다 돌다리를 두드리는 심정으로 꼼꼼하게 따져보신 뒤에 결정하셔야 이 귀한 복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사람입니다. 올해는 내가 주인공이 되는 해라 주변에 사람이 꼬이는데 달콤한 말로 유혹하는 사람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귀가 얇아지면 안 됩니다. 누가 이거 대박이다라고 재촉해도 나는 내 속도대로 가겠다 하고 한 템포 쉬어가는 여유를 가지세요. 인생 이막을 여는 정말띠 분들에게 드리는 최고의 비책은 정속 주행입니다. 남들보다 빨리 가려 하지 마시고 내가 정한 속도대로만 꾸준히 가십시오. 급하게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화려하고 풍요로운 꽃을 피우는 해가 될 것입니다. 절대 금기 사항은 보증과 동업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올해만큼은 금전관계를 맺지 마십시오. 돈 잃고 사람 잃는 지름길입니다. 우리 칠십팔 년생 무오생 황금말띠 보살님들, 이제 내년이면 우리 나이로 쉰을 바라보는 마흔아홉, 흔히 말하는 아홉수에 들어섭니다. 다들 아홉수라 하면 괜히 불안하고 몸을 사려야 한다고 걱정부터 하시는데 이천이십육 년의 아홉수는 조금 다릅니다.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사회에서 쌓아온 경력과 실력이 가장 화려하게 꽃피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임원으로 승진하거나 팀을 이끄는 장군이 되고 사업장에서는 업계에서 이름을 널리 알리는 전성기가 찾아옵니다.
병오년의 불 기운이 무오생의 흙 기운을 만나니 불이 흙을 단단하게 구워주는 형국이라 여러분의 입지가 태산처럼 단단해지는 아주 귀한 대운입니다. 그런데 보살님, 제가 정말로 염려하는 건 밖에서 오는 적이 아닙니다. 바로 보살님 속에서 타오르는 불입니다. 안 그래도 책임감이 강하고 완벽주의 성향이 있는 무오생인데 아홉수에 대한 압박감과 뜨거운 불 기운이 겹치니 속이 바짝바짝 타들어갑니다. 이게 무엇으로 터지느냐? 바로 욱하는 성질입니다. 부하 직원이 내 맘처럼 못 따라오거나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할 때 예전 같으면 참았을 일을 이천이십육 년에는 참지 못하고 폭발해버릴 수 있습니다. 에이, 더러워서 못해 먹겠다 하고 홧김에 사표를 던지거나 잘 지내던 거래처와 말실수로 척을 지는 일이 생길까봐 제가 조마조마합니다. 이 시기 여러분의 가장 큰 적은 번아웃과 충동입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있을 때 내리는 결정은 대부분 후회를 부릅니다. 운세가 아무리 성공을 가리키고 있어도 그 기회를 잡으려면 보살님의 마음이 평온해야 합니다. 홧김에 내리는 결정이나 급한 변화는 기껏 쌓아 올린 공든 탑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으니 중요한 선택 앞에서는 반드시 삼 일만 시간을 두고 냉정하게 생각해 주십시오. 칠십팔 년생에게 드리는 최고의 비책은 중간 점검입니다. 앞만 보고 달리지 마시고 잠깐 멈춰서 내 몸 상태는 어떤지, 내 주변 사람들은 잘 따라오고 있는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물 한 잔 시원하게 드시고 열을 식히는 그 여유가 아홉수의 액운을 막고 오십 대의 대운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절대 금기 사항은 충동적인 사표와 창업입니다. 준비된 변화는 좋지만 감정 때문에 욱해서 저지르는 변화는 절대 금물입니다. 지금 자리를 지키는 것이 훗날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우리 구십 년생 경오생 백말띠 보살님들, 지금 나이가 서른일곱, 사회에서 가장 허리 역할을 하며 치열하게 살고 계신 나이입니다. 위에서는 누르고 아래에서는 치고 올라오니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성공하고 싶은 욕망이 동시에 끓어오르는 시기일 겁니다. 경오생 백말띠는 원래도 기질이 강하고 머리가 비상합니다. 남들보다 앞서가려는 승부욕이 대단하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해입니다. 활동 반경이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인정받아 여기저기서 러브콜이 오고 몸값도 뛰게 됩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기에 에너지가 차고 넘치는 아주 좋은 때입니다. 하지만 보살님, 여기서 가장 위험한 적은 바로 보살님 자신, 정확히 말하면 조급증입니다. 백말띠가 불을 만났으니 마음이 얼마나 급하겠습니까? 빨리 성공하고 싶고 빨리 돈을 모으고 싶어서 과정 없이 결과만 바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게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바로 무리한 투자나 준비 없는 이직입니다.
직장에서 조금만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도 에이 간두자 하고 홧김에 사표를 내거나 일확천금을 노리고 코인이나 주식에 영끌 투자를 하는 모습이 보여 제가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분명 돈이 들어오는 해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이 땀 흘려 일한 대가로 들어오는 정직한 돈이지 요행으로 얻는 돈이 아닙니다. 운세의 흐름이 재물을 가리키고 있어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건 보살님의 냉철한 현실 감각입니다. 그러니 남들 따라 급하게 투자하거나 감정적으로 직장을 그만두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보살님의 신중한 선택만이 이 대운을 진짜 성공으로 바꿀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 미혼이신 분들은 연애운과 결혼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나와 결이 잘 맞는 활동적인 짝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연애할 때도 내 고집만 앞세우면 다 된 인연이 깨질 수 있으니 상대방의 속도에 맞춰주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구십 년생에게 드리는 최고의 비책은 진득함입니다. 당장 눈앞에 결과가 안 보여도 묵묵히 내 자리를 지키며 버티는 사람이 결국 이천이십육 년의 승자가 됩니다. 조금 늦더라도 방향만 맞다면 반드시 도착하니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십시오. 절대 금기 사항은 빚내서 투자하기입니다. 올해는 버는 만큼 나갈 일도 많으니 무리하게 대출을 받으면 감당하기 힘들어집니다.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십시오. 자, 여러분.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앞서 말띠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불이 너무 강해서 탈이라고 말씀드렸죠. 엔진은 뜨거운데 브레이크가 없으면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열기를 식혀주고 여러분의 급한 성격을 눌러 복을 깃들게 할 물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색깔입니다. 올해 말띠에게 가장 필요한 색은 차분한 남색이나 진한 갈색입니다. 남색은 물의 기운이라 불을 조절해주고 갈색은 흙의 기운이라 불기를 차분하게 덮어줍니다. 중요한 계약이 있거나 흥분하기 쉬운 날에는 이 색깔의 옷을 입거나 소품을 지니세요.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내 마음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운의 물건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나무 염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욱하는 성질이 문제라고 했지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를 때 딱딱하고 차가운 금속보다는 따뜻한 나무의 감촉이 보살님의 마음을 어루만져 줍니다. 꼭 종교적인 의미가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마음이 급해지거나 누군가 미워질 때 나무 염주를 만지며 심호흡을 해보세요. 그 나무의 기운이 보살님의 화를 땅으로 흘려보내고 실수를 막아주는 아주 훌륭한 브레이크가 되어줄 겁니다. 비싼 게 아니어도 됩니다.
내 손에 닿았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는 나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신년 복주머니입니다. 올해는 재물운이 좋지만 그만큼 나가는 돈도 많다고 했습니다. 들어온 돈이 제 발로 나가지 못하게 꽉 묶어둘 상징이 필요합니다. 작고 예쁜 복주머니 하나를 준비하길 바랍니다. 이것이 내 돈을 지키는 작은 금고라고 생각하시고 소중하게 지니고 계시면 됩니다. 돈을 함부로 쓰지 않겠다는 다짐을 담아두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보살님이 염주를 만지고 복주머니를 볼 때마다 아, 내가 올해는 좀 차분해야지. 아, 내가 돈을 아껴야지 하고 스스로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그 마음가짐이 바로 최고의 부적입니다. 자, 이번에는 말띠의 행운을 가져다 주는 숫자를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말띠에게 이 숫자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과속하는 여러분의 속도를 조절해주고 균형을 잡아주는 안전장치와 같습니다. 비밀번호를 정할 때 또는 중요한 날짜를 잡을 때 이 숫자를 활용해 보세요. 말띠 이천이십육 년 행운의 숫자 다섯 개. 첫 번째 숫자 오. 중심을 잡는 흙의 숫자입니다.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고 안정을 줍니다. 두 번째 숫자 십. 완성과 채움의 숫자입니다. 벌어들인 재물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 줍니다. 세 번째 숫자 사. 금전과 결실을 의미합니다. 노력한 만큼 확실한 보상을 약속합니다. 네 번째 숫자 구. 단단한 새의 기운입니다. 흩어지려는 재물을 단단하게 뭉쳐줍니다. 다섯 번째 숫자 일. 시작과 물의 기운입니다. 뜨거운 불을 식혀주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무언가 결정하기 힘들거나 마음이 복잡할 때 숫자 오나 십이 들어가는 날짜를 택하시면 실수를 줄이고 순조롭게 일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복을 지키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감정적인 결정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 덜컥 약속하거나 화가 날 때 홧김에 결정하는 것은 이천이십육 년 말띠에게 최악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모든 결정은 감정이 가라앉은 뒤에 하십시오. 둘째, 동시에 두 가지 일벌이기입니다. 의욕이 넘쳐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려다가는 둘 다 놓칩니다. 한 번에 하나씩 확실하게 끝내는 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셋째, 과속 운전과 급한 이동입니다. 실제로 운전하실 때도 속도를 줄이셔야 하고 걸어 다니실 때도 급하게 뛰지 마십시오. 자형살의 기운은 내 몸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다니는 습관이 액운을 막습니다. 넷째, 남의 말 믿고 투자하기입니다. 귀가 얇아지면 안 됩니다. 남들이 좋다고 우르르 몰려가는 곳에는 절대 가지 마십시오. 내가 잘 아는 분야가 아니면 지갑을 닫으셔야 합니다. 다섯째, 가족에게 화풀이하기입니다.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집에서 풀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에 가족과 멀어지면 가장 든든한 내 편을 잃게 됩니다. 집 현관문을 열기 전에 나쁜 기운은 털어버리고 들어가세요. 오늘 우리 말띠 보살님들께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년 운세 이야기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일복과 재물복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해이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둘째, 속도를 줄이는 것이 곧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고 멈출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셋째, 스스로를 볶아대는 마음을 다스리세요. 나무 염주나 복주머니 같은 작은 물건에 의지해서라도 마음의 평안을 찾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 성공의 열쇠입니다. 멈추지 않고 달리는 말은 결국 쓰러지게 마련입니다. 쉴 때 쉬고 달릴 때 달리는 현명한 말띠가 되어 이천이십육 년의 모든 복을 온전히 누리시길 명인보살이 기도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말씀이 우리 말띠 보살님들 삶의 작은 빛이 되길 바랍니다. 함께한 이 시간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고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더 깊은 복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간절한 소망은 댓글에 연생과 함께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의 기운을 살펴 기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평안, 재물이 가득하시길 명인보살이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평안하세요.